강남구가 지난 19일 구청 본관 3층 제1작은회의실에서 중국 상하이시 푸둥신구 대표단 방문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더창 중국인민정치협상회의 푸둥위원회 사무총장을 비롯한 대표단 6명은 두 도시 간 협력 사업을 논의하기 위해 지난 18일 4박 5일 일정으로 한국을 찾았는데요. 강남구는 2008년 5월 푸둥신구와 맺은 우호교류협정을 기반으로 양 기관 간의 교류 협력 사업을 논의하고 우호협력 증진과 강남구의 우수행정을 홍보하는 기회를 갖고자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강남구청장과 관련 공무원, 시더창 단장을 비롯해 6명의 방문단이 참석한 가운데 정순균 구청장은 “나, 너, 우리가 함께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대한민국 1등 품격도시 강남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라고 인사말을 건넸습니다. 이후 양측은 비즈니스, 문화예술, 체육 등의 분야에서 다각적인 교류와 협력을 통해 우호 친선관계를 강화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를 계기로 푸둥신구와 실질적인 교류 사업을 추진하며 도시 간 자매결연 체결 및 협력의 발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